오늘은 캐릭터의 눈 그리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눈을 이해하자면 우리의 얼굴이 있을 때 이 가운데, 가로와 세로의 가운데쯤에 눈이 위치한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우리의 얼굴의 가운데보다는 아래쪽에 눈에 위치하긴 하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갈수록 귀여운 캐릭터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쉽게 이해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십자선을 그은 뒤에 이 가운데 선이 있는 부분에 눈을 표시해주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눈의 기본적인 구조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눈은 양쪽에 균형 잡히게 있죠. 가운데에 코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의 눈은 위에 있는 눈꺼풀과 아래에 있는 눈꺼풀로 이루어져 있죠. 그랬을 때 아래에 있는 눈꺼풀이 위로 움직일 수는 없어요. 눈을 깜빡깜빡 해보시면 느끼겠지만 위에 있는 눈꺼풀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왔다가 위로 올라가곤 하죠. 그래서 이걸 조금 더 확대해서 그려보면 우리의 눈은 이렇게 둥글게 있다고 했을 때 위에 있는 눈꺼풀과 이 눈꺼풀의 형태는 약간 반원보다 조금 더 옆으로 긴 형태, 이렇게 위에 있는 눈꺼풀, 균형을 맞추기 어렵다면 항상 한쪽을 먼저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그려주시고 이 안에 눈동자가 들어가죠. 눈동자는 실은 동그랗긴 한데요. 눈이 웬만큼 크지 않은 이상 눈동자가 다 보이기는 조금 어렵죠. 대부분의 경우는 이렇게 눈동자가 다 보이기보다는 눈동자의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이 눈꺼풀에 가려서 일부가 보이는 형식이 대부분이죠. 그리고 가장 가운데에 진한 부분이 있고, 여러분도 저와 함께 그려보시면서 한쪽을 완성하며 그리는 게 아니라 번갈아 가면서 그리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것보다는 조금 연한 이 겉부분이 있죠. 실은 이렇게 빗금으로 쳐지는 게 아니라 자세히 보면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보일 거예요.
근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묘사하기보다는 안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연하게, 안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연하게 칠해주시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눈의 모습이 나타날 거예요. 여기에서 이 위에 있는 눈꺼풀이 있다고 했을 때 이 눈꺼풀에 의해서 이 부분에 그늘이 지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은 조금 더 진하게, 위에 있는 부분은 조금 더 진하게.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눈꺼풀, 이 아래에 있는 눈꺼풀로 인해서 눈이 살짝 가려지죠. 아래에 있는 눈꺼풀에 의해서 아래가 살짝 가려지는. 그리고 이 윗부분에 속눈썹이라고 하죠. 이렇게. 쌍꺼풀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쪽에서 살짝 바깥으로 나아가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살이 접힌 느낌으로 쌍꺼풀은 이렇게 겹쳐지잖아요. 요 형태를 눈의 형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얼굴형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여기에 위에 눈꺼풀, 아래 속눈썹. 그러면 여기 위에 있어야 될 건 뭘까요? 눈썹이 있어야겠죠. 눈썹은 보통 일자 눈썹일 경우에는 약간 사다리꼴처럼 위랑 아래가 비슷하고 여기서도 위랑 아래가 비슷하고 약간 기울어져 있는 형태. 이게 눈썹의 형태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너무 벗어나서 조금 다시 그려볼게요. 이쪽으로 균형을 맞춰서 그리고 앞에서도 살짝 균형을 맞춰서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셨을 때 눈썹은 자세히 보면 이렇게 얇은 선이 서서히 기울어지면서 눈썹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뒤쪽에서도 다시 눈썹이 나오는데 캐릭터에서 그릴 때는 이 형태 안에서 구체적인 묘사를 하기보단 이렇게 비슷한 손의 힘으로 칠해준다고 생각하고 표현해 주시는 게 더 쉬울 거예요. 여기서도요. 실은 이렇게 눈썹이 이쪽 방향으로 향하고 이쪽에서도 눈썹이 되지만 손의 힘을 빼고 전체적으로 같은 톤으로. 자, 그럼 이거를 조금 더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 진하게 여기서도 진하게 표시하면 이런 형태의 눈이 되겠죠. 근데 캐릭터에서는 이렇게까지 정밀하게 하기보단 이제 이거를 조금 더 간편하게 표현해 줄 거예요. 예를 들면 눈의 형태에서는 윗꺼풀을 나는 그리고 싶다. 그러면 윗꺼풀, 그리고 눈동자는 구별 없이 동그라미, 대신에 앞에 있는 빛을 받은 부분은 하얗게 남겨놓고 동그라미, 앞에 있는 빛을 받았다면 하얗게 남겨놓고 속눈썹, 그 다음에 눈썹, 이렇게 그려주시면 우리가 캐릭터에서 보는 눈으로 조금 더 간단하게 그려주는 거죠. 여기서도 눈썹, 근데 눈썹을 더 간단하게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 마치 이렇게 선으로 그린 것처럼 더 간단하게 표시해 줄 수도 있어요. 여기서 더 간단하게 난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젠 눈꺼풀을 제외하고 그냥 동그라미 눈, 동그라미 눈, 그리고 눈썹, 눈썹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이렇게 표시를 해주기 위해선 실은 가장 기본이 되는 눈의 형태까지는 머릿속에 기억은 해주셔야 돼요. 다만 이거를 잘 그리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나만의 캐릭터를 그릴 수는 있겠죠. 여러분도 함께 눈 그리기를 연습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